자, 구월달 말에 이제 아크코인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폭등세가 한번 보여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이득 막 낭낭하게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이번에 계속해가지고 아크코인이 점차 우하향 지표를 보여짐에 따라가지고 지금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지금 전체적인 보조 지표랑 그래서 오늘 차트 설명 들어가가지고 아크 올해 남은 전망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에 대한 얘기 말씀 한번 잠깐 드리면서 오늘 갈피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 아크코인 관련된 정보 받아가셔가지고 투자에 많은 이윤 가져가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크코인 관련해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되는 우하향 지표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딱 눈에 띌만한 그렇게 상승도 보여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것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아크코인 관련해가지고서 차트 설명 드리고 그리고 전체적인 타점, 매도 타점 어디를 잡고 봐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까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자, 아크 관련해가지고서 지금 제 개인적으로 연락이 너무 많이 와요. 이거 지금 아크가 지표가 좀 이상한데 차트가 좀 이상한데 이거 한번 봐주실 수 있느냐, 이거 지금 올해 말에 이거 어떻게 봐고 가야 되냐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오늘 아크 관련한 영상 제가 직접적으로 한번 찍게 됐는데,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에서 아크 관련한 차트에 이제 타점을 어느 정도를 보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올해 남은 말 동안 지금 전략을 어떻게 짜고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까지 딱 잡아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같이 아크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게 시바이누가 지금 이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잠겼습니다. 지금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강아지 관련된 밈코인들 관련한 특별히 이제 급등하려고 올라가는 이제 제가 받은 코인들이 있는데 그거 정보 관련해가지고서 영상 후반부에 제가 한번 크게 언급을 드릴 테니까요. 자, 아크코인 관련한 정보와 그리고 이 급등코인 정보까지 가져가셔가지고 이번 심심한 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준비했습니다. 자, 아크 차트로 넘어와 봤는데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아크의 차트의 모습이 하락 지표를 띄고 있다. 하락 모멘텀을 띄고 있고, 그리고 이때 형성된 저항을 계속해서 try를 하는데, 자, 한 번은 뚫을지언정 지속적으로 유지를 못하고 금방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아크가 힘든 이유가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고 지금은 아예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거래들이 많이 떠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계속되는 하락 지표를 그리고 있고 거래량도 사실상 매우 줄어듦에 따라 가지고 사실상 이 아크가 조금 힘이 많이 없어졌다라고 보시면은 되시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여쭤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렇게 짜자구리하게 얘기하지 말고 시원하게 타점을 어디를 보고 들어가면 되느냐 라고 여쭤보실 텐데, 지금은 이제 절대로 추가로 들어가지시 마시고요. 들어가 봤자 사실상 이 저항을 try만 할 뿐지언정 계속 여기 구간에서 횡보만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어디를 보고 들어가셔야 하느냐, 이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 저항선이 형성이 되어 있다고. 이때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가지고 사실상 한 여덟 시간만 여덟 시간만 보세요. 봉이 한 세네 개만 형성이 되었을 때 그때 꾸준히 여기 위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면은 바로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때 저항이 상당히 많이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항 겸 이선이 뭐다 지지를 형성을 하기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올라가가지고 저항을 뚫을지언정 유지가 조금 되면은 이게 사실상 지지선으로의 역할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이제 마음 놓고 여기서 빡 올라갈 예정입니다. 급등 랠리를 한번 시원하게 펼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직후에 이제 추가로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직후에 보조지표를 통해 가지고 이제 구체적인 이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를 언제 파는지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정보 하나 남겨주시면은 이제 제가 보조지표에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차트 분석에 관한 추가적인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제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구체적인 이제 질문사항이나 그리고 차트 그리고 코인 종목에 관한 얘기 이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구체적인 얘기를 제가 이 영상에서까지 다 하게 되면은 사실상 제 영상 이거 그대로 날아가 버립니다. 이거 그대로 날아가 버리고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고 이제 이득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좀 더 줄어들기 때문에 사실상 정보의 양을 좀 더 줄이고 알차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위 소통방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좀 더 양적인 부분 챙겨 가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벤트로 투자 지원금이 나가게 되는데요. 이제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께 있어가지고서 사실상 이 지원금만큼 이제 도움이 되는 게 없다. 물론 정보도 정보지만 당장에 시드가 없으면 진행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투자 지원금도 저희가 총 이만큼이 나간다라는 점 지금 현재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벤트로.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지원금 관련된 정보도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 번호로 이제 연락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저희 소통방 정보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추천 코인 관련해가지고 급등 코인이든 그리고 영상에 언급된 코인이든 전부 다 정보를 공개를 클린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유튜브를 제가 이제 관련된 이제 강의 영상을 찍기 이전에 이제 소통방에 제가 종목을 미리 모조리 공개를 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려요. 오늘은 이런 코인을 찍을 것이다, 이런 호재가 있다, 정보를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정보를 먼저 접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인 만큼 좀 더 많은 이윤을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코인 상담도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께서 이제 저 통해 가지고 연락을 이제 남겨주시면은 이제 코인이든 뭐 주식이든 간에 이제 제가 궁금해 하시는 것에 있어 가지고서 언제든 가장 빠르게 이제 상담을 이제 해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도움 보고 지금 전체적으로 투자 있어 가지고서 많은 이윤 챙기고 가지고 계시니까요. 저도 이제 도움을 더 드리고 싶으니까 이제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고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은 되시겠습니다.